강프로입니다. 알테오젠 봅니다. 알테오젠 오늘 2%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일단 17만 8천원, 18만 원을 거의 회복한 상태에 있고요. 22평과 62평의 이격도는 많이 줄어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거의 수렴했다고 볼 수 있죠. 일단 22평의 가격은 17만 2,970원, 62평은 17만 2,750원, 거의 뭐 비슷한 가격대입니다. 자, 그리고 고가에 내가 매수를 해 있다면 약간 걱정이 되실 분들이 있을 텐데, 뭐 MSCI 편입이나 그런 부분은 이미 다 결정이 난 거고 1,800억 정도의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는 건 확정 난 겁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의 자금이 들어온다, 그래서 주가 올라간다, 그런 게 아니라요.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을 이해해야 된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고 있고, 무엇보다 알테오젠을 포함해서 HLB까지, 그렇죠? 이 두 종목은요, 한국 시장에서 바이오 종목군들, 그쵸? 바이오 기업들의 역사를 새롭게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철저하게 타점에 대한 이해가 중요합니다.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첫 번째 고가 돌파, 이게 필요하고요. 두 번째, 고가 돌파를 하기 위해서 처음 정배열 구간이 언제부터 오는가. 지금 알테오젠은 정배열 구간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쵸? 22만 원을 다시 넘는 구간까지, 그쵸? 이 구간이 빨리 나오면 빨리 나올수록 최종적으로 나올 수 있는 상승폭은 줄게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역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어디까지 올라간다, 그걸 보기 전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그쵸? 그리고 나서 다음 버전이 있습니다. 자, 내용 잘 들으세요. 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 머크에서 1조 원 정도의 자금이 계속적으로 투입이 됩니다. 연간. 그럼 이걸 PER을 매겨볼게요. 그냥 30배만 딱 매겨도 30조. 근데 그 30조에 대한 부분이 시가총액 기준에서 지금까지 3배 정도의 추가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계산하기 쉽게 20만 원 잡고 60만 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고, 이게 수직 상승할까요? 자, 내용 보세요. 38,000원부터 계산하기 쉽게 이것도 4만 원 잡겠습니다. 그리고 고가도 20만 원으로 잡겠습니다. 작년 저가부터, 그쵸? 작년 한 7월, 8월, 9월 달 넘으면서 9월 달에 신고가 만들었는데 이 구간부터 우리가 꾸준하게 봤을 때 몇 배 올랐나요? 4만 원부터 20만 원까지 하면 5배 올랐죠. 이 정도 조정은 인간적으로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근데 조정을 받고 나서 이격을 좁혀야 되는 구간이 필요하다는 거고, 이격을 좁히는 과정에서 정배열을 훼손하는지, 정배열을 훼손하는 구간이 있었을 때는 횡보의 기간이 조금 더 길어질 수 있다. 근데 지금 올라가면 고가 구간에서 조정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늘어난다. 그쵸? 왜? 이미 재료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알고 있어서 주가가 안 가는 게 아니라 주가가 올랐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보세요. 재료가 나오고 나서 정확히 이쪽 구간에서 머크와의 계약건, 그쵸? 독점 계약건이 터졌는데 그 전에 뭐가 만들어졌죠? 시세가 만들어졌다. 신고가 구간을 만들어졌다. 이 신고가 구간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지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고, 신고가 전에는 뭐가 있어요? 정배열 구간을 만든다. 이걸 계산만 할 수 있다면 이런 종목군들을 이쪽 구간에서 꾸준하게 매매를 할 수 있겠죠. 자, 알테오젠을 제가 매매한 내용을 그냥 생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 내용을 보시면 명확하게 이해가 되실 텐데, 알테오젠 신고가 만들고 나서 올라가는 구간에 정확하게 타점 잡아서 매매한 결과 이런 식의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꾸준하게 수익이 발생하죠. 그리고 바이오 종목군 중에 HLB 보세요. 올라가는 구간 매수, 올라가는 구간 매수, 올라가는 구간 매수, 4%, 13% 쭉 내려보면 30%씩 이렇게 수익을 내는 구간을 만들고요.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하고 있습니다. 원래 한 세 종목 정도 제가 진행을 하는데 여기 오늘은 미증시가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 그쵸? 물가지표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반영될 수 있게 나왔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이 작용을 했고요. 그런 부분에 맞춰서 종목을 조금 늘렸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그래요. 굳이 바이오 아니더라도 신고가 구간에 있다는 점이 중요하니까 그 구간을 한번 보시면 성우전자, 자, 성우전자 보시면 오늘도 13%, 그쵸? 13% 수익 구간에 있고요. 당연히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뒤에 보시면 켐트로닉스 어때요? 제가 계속해서 한 달째 매수를 한 결과 어때요? 그쵸? 수익 구간에 있다. 저는 종목군들을 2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켜야 됩니다. 그쵸? 매수하고 나서 2주가 지났고 수익 구간 전환되고 다시 매수. 싸게는 사지 않는다는 겁니다. 물타기 하시면 안 돼요. 그랬을 때 그쵸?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고 오늘 폭등하는 구간에 시가에 타점을 잡았습니다. 자, 공통점이 있죠. 신고가 구간에 있다는 점. 알테오젠도 뭐예요? 신고가 구간에 있다는 점. 그쵸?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신고가를 어떻게 잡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이해하는 순간 주식 투자의 인생이 바뀔 겁니다. 정말 장담컨대 인생이 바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고가나 가격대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고가 매매를 주력으로 하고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하는지 다 보여드렸죠. 이런 식의 매매가 진행이 돼야 된다는 거고, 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 어때요? 계속해서, 그쵸? 계속해서 신고가 구간에 공략한 결과 2% 수익 보고 며칠 전에 팔았는데도 불구하고 올라가는 구간에 재매수해서 오늘도 18% 정도의 상승 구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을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까 와서 배우시면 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입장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을 가지고 알테오젠을 보면 제가 왜 알테오젠에 대해서 그렇게 강조를 드리는지 아시겠죠? 머크와의 계약건이 있기도 전에 신고가는 먼저 만들었다. 먼저 만들었다. 먼저 만들었다. 그리고 계약 터지고 폭등. 그쵸? 어떤 계약이 나왔을 때 자꾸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재료 소멸이다. 그쵸? 근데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12만 원부터 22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고가 돌파한 시점부터 보면 10만 원부터 22만 원까지 100%가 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재료보다 앞서가는 무언가가 있다는 거겠죠. 싸게 사지 말아라. 이것만 알더라도 우리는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고요. 이 구간에서 우리가 정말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신고가 돌파 구간의 매매를 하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평선의 여기 이격도, 기울기, 배열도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이 필요해요. 이게 필요합니다. 아니 생각해 보세요. valuation 얼마, 기본적 분석, 펀더멘탈 얼마, 가치가 이렇다. 근데 주가 안 가요. 예를 들어서 보세요. SK텔레콤, 그쵸? SK텔레콤 봐요. 월봉으로 주가가, 그치? 올라가지. 올라가는 구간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10년째 제자리예요. 그런데 연간 1조 6천, 1조 7천, 1조 3천 돈은 많이 벌어요. 여기 배당 보면 7%, 7% 이렇게 배당도 7%씩 줍니다. 이런 뭐예요? 주가가 안 가요. 그쵸? 근데 알테오젠 보세요. 알테오젠 어때요? 주가가 20년도 폭등, 23년 폭등, 24년 폭등. 근데 실적은 적자예요. 그쵸? 안 좋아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미래에 좋아질 만한 내용이 없어서 떨어지는 겁니다. 그쵸? 자, 좋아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돈을 많이 벌고 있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돈을 많이 벌 것 같아서 그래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구간에서 뭘 봐야 돼요? 올라가는 첫 번째 구간, 그게 신고가 구간이라고 그랬죠. 신고가 구간에 우리가 잡을 수 있는 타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정말 그게 정말 중요하다. 근데 알테오젠은 뭐예요? 이제 22평과 62평을 수렴을 했고 이 구간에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야 되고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은 신고가부터 시작이 된다. 근데 알테오젠은 신고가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타점을 잡고 수익 구간을 고가 정도로 잡는 게 맞고요. 고가 구간에서 매물대가 나올 텐데 그 매물대를 소화하는 구간에서 다시 타점을 잡아야 되고 그 타점을 잡는 부분에 대한 내용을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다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 내용에 맞춰서 원리가 있겠죠. 이렇게 타점을 잡는, 여기 다 장 시작 전에 제가 종목을 드리는데 이렇게 내용은 여기 알테오젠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2주 동안 수익 전환이 되어야 돼요. 아까 전에 제가 매매 내역 다 보여드렸죠. 매매하다 보면 손실 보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 손실 보는 구간에도 내가 어떻게 손절을 할 건지 그 내용이 필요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모든 수익 나는 종목의 특징은 99%가 똑같다. 1%는 어쩔 수 없이 그냥 버리는 겁니다. 그렇죠? 99%가 똑같기 때문에 우리는 가격을 보고 추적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 가격에 대한 부분은, 그렇죠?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무조건 신고가 구간에서 터진다. 그리고 무엇보다 2주 안에 수익 전환이 나와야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매매 실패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알테오젠의 변동폭이 커졌기 때문에 알테오젠의 실시간 타점을, 그쵸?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고요. 단기 보유 전략까지 함께 무료로 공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알테오젠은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거지 지금 좋은 게 아니다. 그렇죠? 미래 가치가 좋아지면 주가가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 올라갑니다. 그럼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다른 종목을 어떤 식으로 분류해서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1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